주말마다 어린이 유도탄. 오늘은 바람도 세게 불고 바람을 느끼기 딱 좋은 날씨였다. 근데 어제가 오늘이고 어린이 때문에 죽겠다. 자도 끝쪽에서 멈춰있던 세발자전거 애기가 코앞으로 유탄처럼 튀어나와서 반대쪽 차선으로 급회전 겨우 빠져나왔는데 애기 아빠는 옆에 있으면서 전혀 막을 생각이 없었어요. 애를 다치게 하고 싶은 거지. 아휴, 타는 건 좋지만 기본적인 수칙과 타는 방법을 숙지했으면 싶네요. 너무 무섭습니다. 이거 저 도사에서 좀 강퇴시키라 이런 사람. 뭐 이제 이 의견을 이제 종합을 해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빨리 가는 우리가 조심해야지라는 의견도 있고, 그런 아이들을 부모님들이 제대로 제어를 해야 된다. 그런 위험한 자전거 길에다가 아이를 데리고 나오는 부모님이 이해가 안 간다는 또 어떤 이상한 글들을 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이들과 사고가 나거나 아이들과 굉장히 위험했던 순간들의 영상을 많이 봅니다. 아이들은 일단 조심하고 아이들이 보이면 일단 속도를 줄이는 게 무조건 맞다고 보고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 섞이다 보니까 아이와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뭡니까? 속도가 그래 빨라 보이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땐 뭐 20에서 25 정도 속도로 보이고요. 여기 공사판 표지 때문에 뒤쪽이 안 보입니다. 뒤쪽이 안 보여. 그죠? 오, 표지판 때문에 이제 표지판 옆으로 딱 왔는데 벌써 아이가 역주행으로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저 표지판이었으면 애가 보였기 때문에 속도를 줄였거나 제동을 했을 터인데 늦었고, 이 아이도 역시나 자전거를 잘 타는 것 같진 않고 초보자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아이와 사고가 난 장면입니다. 이거는 블박의 운전자가 빨랐다기보다는 부모님이 자전거 길에도 주행로가 있다. 그래서 우측 좌측을 지켜라. 우측 통행을 해야 된다고를 말을 해줬으면 더 좋았을 그런 안타까운 영상이죠. 아, 그죠. 자, 얘가 나오죠. 서행서행하죠. 페달링 안 하죠. 오, 오, 안 넘어졌어.
괜찮아? 애기는 괜찮아?
애기 괜찮아 물었죠. 아버지가 죄송합니다 쿨하게 말했죠.
자전거 괜찮아?
너무 시끄러워. 자전거 괜찮냐고 물어봤죠. 자, 이 영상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내가 살짝 정리해 드릴게요. 여의도로 갔어요. 나 천천히 가자고 했어요. 천천히 가요. 되게 천천히 가요. 지금 애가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한 바퀴를 재밌게 돌려고 한 것 같아. 그죠? 서행? 서행? 서행하죠? 내가 서행서행 했죠? 당연히 이제 애가 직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친구가 꺾었는데, 오, 애가 밀고 들어왔습니다.
엄청난 운동신경으로 안 넘어졌습니다. 오, 저도 놀랐어요. 오, 했죠? 아버지 옵니다.
괜찮아? 애기는 괜찮아?
애기, 너 괜찮냐? 애기 괜찮냐? 물어보고 아버지가 죄송합니다 합니다. 이 친구도 애기가 이렇게 넘어와서 박았는데 자전거에 기스가 났는지 안 났는지도 크게 신경 안 하고 둘 다 괜찮은 거 생각해서 가는 겁니다. 뭐 이런 돌발 상황이 여러분들 한강길에서 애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일어났던 일인데 되게 대처를 잘했고, 자, 로드 타는 사람도 그 아이의 아버지도 굉장히 젠틀하게 서로 얘기하고 하나의 에피소드로 넘어가는 일이거든요. 요것도 로드가 저 빨라니 뭐 애를 봤으면 정지해야 되니라고 댓글 쓴 사람이 있는데, 애를 보면 어떻게 다 정지를 하니 이 사람아. 집에는 언제 가고 니네 애 보이면 다 정차니? 여기서 대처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속도를 줄였다. 그죠? 전방지시를 똑바로 했다. 핸들바를 꽉 잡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애랑 부딪혀도 클릿을 빼면서 바로 대처할 수 있었던 경우죠. 어휴. 에이? <laughs> 아, 산 넘어 산이네. 산 넘어 산이야. 한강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넘어졌죠. 그 뒤에 이제 외국인인 것 같아요. 뒤에 아버지가 있는 것 같고. 자, 저는 요거를 보고 지금 이게 더 나는 맞다고 보거든요. 애를 뒤에 두고 앞에 아버지가 가는 경우가 더 위험해요. 당연히 한강길은 애들도 쓸 수 있고 부모님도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를 앞에 보내고 뒤에서 부모님이 애를 봐줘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되고, 앞에 애를 보내고 애들 안전수칙 그리고 헬멧 꼭 씌우시고 뒤에서 아버지나 부모님이 애를 가는 걸 봐줘야 된다. 저는 그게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간혹 애는 애대로 알아서 와라 하고 부모님이 앞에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를 잘 타는 애들도 위험한데 진짜 어린 애들은 뒤에서 부모님들이 봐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그런 부모님들과 애들을 보이면은 빨리 간 로드는 속도를 줄여야지. 지금처럼 애가 넘어져도 뒤에서 아버지가 바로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애들 빨리 안 가니까. 자, 근데 요분이 어? 하면서 멈춰. <laughs> 그래서 약간 부딪힐 뻔했죠. 아이고 놀래라. 자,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놀랬네. 아이고 내 가슴이야 하고 가는데 이제 내리막에서 이건 또 웬일이냐 아찔 하는 거죠. 당연히 이런 길에서는 로드 자전거가 조심하고 주위를 잘 살피고 아이가 보인다면 멀리서부터 속도를 줄여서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 이거 보고 제가 마음이 좀 따뜻했어요. 마지막 불방에서 보겠습니다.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여기로 나가야지. 여기 있으면 위험하잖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가운데로 나가자. 지금 가. 저기서 기다려, 저기서. 좌회전.
지금 들어가, 지금. 여기서 기다려.
에브리바디 박수! 얼마나 훈훈해. 자, 한강을 가는데 아주 서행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아우 정중앙에 이제 초등학생, 저학생으로 보이는 어떤 여자애가 중앙에 이제 당황하면서 서 있어요. 뒤에 뭐 이름을 기다렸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지만 두리번거리면서 주위를 보고 있는데
들어갈 거야.
어디로 갈까요? 묻죠?
여기로 나가야지. 여기 있으면 위험하잖아.
여기 있으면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친절하게 해주고요.
잠깐만, 잠깐만. 요 가까이 가운데로 나가자. 지금 가. 저기서 기다려, 저기서.
자, 뒤에서 봐주죠.
좌회전.
목소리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뒤에서 봐주시는 거예요. 자전거 통행이 굉장히 많은 곳이죠?
지금 들어가, 지금.
지금 들어가까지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장면 너무너무너무 훈훈하지 않습니까? 저 정도 친구가 자전거를 타려면은 부모님이 일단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전거 길에 서 있으면 안 돼요. 헬멧을 쓰셔야 돼요. 자전거 길이 우측에 붙어 가세요. 이런 기본적인 한강길에서 자전거를 타는 거를 안내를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그게 안 되더라도 우리 같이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이런 경우를 봤을 때 지금 영상처럼 안전하게, 애도 안전하고 타는 우리도 안전하게 안내를 해줘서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켜주고 다음부터는 이거 조심해라 라고 좋게 얘기해 주는 게 제일 훈훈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이거 보고 약간 좀 힐링 됐어요. 결론을 말하면 저도 이제 빨리 로드를 몇 년 동안 탔던 사람이고 속도감을 즐기는 사람인데, 애들이 자전거를 한강길을 이용할 권리가 있고 우리도 한강길을 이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애들보다는 당연히 어른이 조심을 해야 될 거고, 고속 주행을 하는 로드 타시는 분들이 돌발 상황이 생길 것 같으면 속도를 줄이는 습관, 애들이 저 멀리서 보이면 무조건 일단 서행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어떻게 애들이 한강길에 나와서 나한테 유도탄이라는 표현을 하고 애들이 주행을 잘못했다고 부모 탓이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안전하게 조심하게 애들이 보이면 속도를 줄이고 주위를 살피고 내가 그 PR과 콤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안전하게 주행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저도 로드 타는 사람이지만. 근데 애들이 약간 위험했다고 지나가면서 욕을 하거나 화를 내는 로드 타는 이런 그런 사람들도 종종 봤거든요. 좀 정신 좀 차려라 제발 좀.